IBM cloud로 오토봇을 제어하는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아두이노 프로그램은 첫 번째 과제 때 설명드렸지만 와이파이하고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맞게 설정하고 브로커 주소는 똑같이 하고 in topic, out topic을 이렇게 설명하고 클라이언트를 이렇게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그리고 이것은 클라우드라는 홈페이지인데 로그인을 하고 제가 만든 웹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클라우드 노드레드로 들어가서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는 제가 클라우드에서 설정한 웹 저의 주소이고, 일단 앞으로 가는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로 가기입니다. 춤입니다. 그리고 핸드폰으로 동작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춤입니다. 정지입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